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박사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랄랄랄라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룰루룰루 기뻐해요 예수님의 생일을. 별 따라 찾아온 동화 박사처럼 양치는 목자들 노래한 것처럼 천사들 내려와 찬양한 것처럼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도 예수님을 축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나도 예수님을 노래해요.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반짝반짝 트리를 기다리죠. 루돌프와 산타를 기다리죠. 갖고 싶은 선물을 기다리죠. 예수님 오신 날인데 주님을 찬양해야 하는데 주님께 감사해야 하는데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내가 주님을 기다리죠. 두 손을 높이 들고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목소리 높여서 찬양해요. 주님의 그 큰 사랑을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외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세상에 전할래요. 예수님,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우리 예수님이 오셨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어둠에 묻힌 밤 주의 부모 앉아서 감사 기도 드릴 때 아기 잘도 잔다. 아기 잘도 잔다.
다 같이 마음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대림절 셋째 주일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마음 다해 집중하여 예배하게 해주세요. 우리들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어린이 마을 예배가 되길 소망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홀연히 수많은 천군이 그 천사들과 함께 하나님께 찬송하여 이르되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누가복음 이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말씀. 아멘.
목도리 샀어?
너도 샀구나. 어.
얘들아 얘들아, 내가 진짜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어.
뭔데?
저기 크리스마스 날 아침에 놀이터에 가면은 먹을 거랑 선물이랑 그리고 풍선을 나눠준다고 응.
응. 응.
저기 태권도 학원에서 이벤트를 한대요.
우와, 진짜 좋은 태권도 학원이다.
야, 대박! 나 선물 받으러 무조건 가야겠어.
나도 가고 싶어.
오늘은 놀이터야.
나는 일찍 일어날 거야. 일찍 일어나서 제일 먼저 선물 받으러 갈 거야.
그런데 얘들아, 크리스마스 날 예배 드려야 되잖아. 나 선생님한테 연락 받았는데 그날도 주일처럼 온라인 예배 드려야 한대, 아침에.
경민아, 온라인이라는 얘기 못 들었니? 요즘 교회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는 거 몰라? 유튜브라는 게 있잖아, 유튜브. 크리스마스 때에는 교회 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려요. 경민아, 그날은 빨간 날이니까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고 우리 놀이터로 선물 받으러 가자. 선물 안 받으면 현기증 난단 말이야.
맞아, 경민아. 내가 이렇게 기쁜 소식을 전해줬는데 너 참 힘들게 한다?
너네, 그래, 나도 그거 기쁜 소식이라는 거 동의하는데 사실 기쁜 소식은 따로 있어.
어린이마을 친구들, 기쁜 소식을 나누는 호영이와 명진이 그리고 경민이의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는 기쁜 소식이 과연 무엇일까요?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한번 들어보기로 해요. 다 같이 성경 이야기 속으로 출발! 캄캄한 밤이에요. 목자들이 양떼를 치고 있었어요.
휴, 오늘따라 몸이 피곤하고 힘든걸?
이봐, 힘을 내게. 잠을 좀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질 거야.
여기 물 한잔 하게나.
목자들은 힘든 몸을 이끌고 양떼들과 함께 이동을 하다가 캄캄한 밤이 되어 잠시 쉬어가려고 멈추었어요. 그러던 그때 큰 영광이 그들을 비추었어요. 깜짝 놀란 목자들은 무서워서 벌벌벌 떨었어요.
으악, 눈부셔. 갑자기 나타난 이 빛은 뭐야?
어? 너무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어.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저, 저기를 봐.
목자들 곁에 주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바로 천사예요. 천사는 두려워하는 그들에게 다윗의 동네에서 나실 구세주의 탄생 소식을 전하였어요.
무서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너희가 가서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리니 이것이 너희에게 표적이니라.
천사가 전하여 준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어벙벙한 표정으로 빛이 난 그곳을 바라보았어요. 곧이어 천군 천사들의 찬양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 소식을 들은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으로 찾아가기로 했어요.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으로 가자. 천사가 전해준 소식이 진짜인지 직접 봐야겠어.
그런데 양떼들은 어떻게 하지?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 기쁨의 좋은 소식을 들었는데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 어서 아기를 찾아 나서자.
목자들이 베들레헴에 도착하여 이 땅에 태어나신 구주 아기 예수님을 찾아다녔어요. 그리고 마리아와 요셉과 구유에 누인 아기를 찾아냈어요. 목자들은 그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에게 전했어요.
우리가 밤중에 양떼들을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큰 영광의 빛이 비추더니 천사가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아기 예수님이 베들레헴 땅에 태어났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곳까지 찾아온 거예요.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천사들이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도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기쁜 소식을 들었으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요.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염광 어린이마을 친구들, 대림절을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절을 기다리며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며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를 잘 들어보았나요? 목자들의 연기가 아주 일품이었지요. 오늘 성경 이야기에서는 목자들에게 기쁜 소식이 전해졌어요. 그 기쁜 소식은 무엇이었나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소식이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소식이에요. 이 소식은 대제사장들도 아닌, 또 왕도 아닌, 또 권력이 있거나 힘이 센 사람들이 아닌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고 있던 목자들에게 들려졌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를 통해서 이 기쁜 소식을 들었던 목자들은 어떻게 반응했나요? 첫 번째, 목자들은 가다. 목자들은 천사가 전해준 소식을 듣고 제일 먼저 움직였어요. 바로 예수님이 태어나셨다는 베들레헴을 향해서 걸어갔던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했을까요? 무엇이 목자들을 움직이게 했던 것일까요? 두 번째, 목자들이 기쁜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을 했냐면 전하다.
목자들은 이 기쁜 소식을 듣고 베들레헴에 도착해서 마리아와 요셉에게 지금 태어난 그 아이가 바로 구세주라는 기쁘고 놀라운 소식을 전해주었어요. 그리고 그들은 돌아가는 길에도 계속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다고 성경에는 적혀 있어요. 어떻게 이런 반응이 가능했을까요? 목자들이 가고 움직이고 전하였던 이런 행동을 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믿음. 바로 목자들에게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어요. 기쁜 소식을 듣고 움직였던 것, 기쁜 소식을 듣고 전하였던 것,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 모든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목자들이 천사들을 통해 들었던 그 소식을 듣고 믿음을 가졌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딘지 잘 모르는 그곳까지 가는 것이 두렵진 않았을까요? 또한 양을 지키고 있던 그 목자들인데 양들을 다 데리고 갈 수 없어서 양들을 그 자리에 놓고 자신들만 베들레헴으로 그 기쁜 소식을 따라가는 것이 어렵지는 않았을까요? 그러나 그들은 믿음을 가지고 기다렸던 구세주가 탄생했다는 소식을 듣고서 바로 움직일 수 있었던 거예요. 저와 또 있는 자리에서 예배하고 있는 우리 염광교회 어린이마을 친구들과 또 우리 선생님들 모두는 목자들처럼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세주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다는 그 기쁜 소식을 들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목자들이 반응했던 것처럼 우리도 움직여야 해요. 우리도 전해야 해요. 우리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양해야 해요. 그러나 무엇보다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그리고 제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안에 믿음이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믿음 흔들리지 말고 목자들처럼 이 기쁜 소식을 누리고 기뻐하면서 또 많은 사람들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래요. 믿음! 대림절 세 번째 주 우리 친구들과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믿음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믿음 가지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바르게 자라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을 기다리는 이 대림절 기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믿음, 우리는 그 믿음을 가졌음을 다시 한번 이 시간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목자들이 믿음 가지고 예수님 탄생 소식을 기뻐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기뻐하고 더하여서 그 기쁜 소식을 만나는 모든 자들에게 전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의 생명을 드리니 주 영광 위하여 사용하옵소서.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주를 찬양하며 기쁨의 제물 되리. 나를 받아주소서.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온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또한 준비한 예물을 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홀로 받아주세요. 하나님께서 홀로 영광 받아주세요. 우리가 드린 이 귀한 예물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되어지게 하시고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 또 그 복음이 전하여져서 하나님이 온전히 드러나는 이 세상 곳곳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대림절 기간 우리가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실 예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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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여마, 염광교회 친구들 안녕하세요. 뉴연마을에 새로 부임한 금명진 전도사라고 해요. 이제 친구들과 함께 어린이 마을에서 말씀을 통해서도 예수님에 대해서 계속 배워나갈 거예요. 안타깝게도 우리가 영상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그래도 우리가 코로나가 끝나고 다시 교회 올 때 전도사님과 함께 또 재밌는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어요. 이제 우리 좀 있으면 크리스마스다, 그죠? 우리 크리스마스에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탄생하심을 기뻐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또 우리 교회 올 때 다시 얼굴 봐요. 안녕.